안녕하세요, 쨈테크 스튜디오의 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게이밍 모니터 가이드와 함께 제품 몇 가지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사무용 컴퓨터와 작업용 컴퓨터 딱 그 중간에 있는 게 이 게이밍 모니터 라인인데, 물론 비싼 제품들도 많이 있지만 니즈가 많은 만큼 정말 다양한 가격대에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 게 바로 이 게이밍 라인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을 구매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가이드를 먼저 알려드리고 난 후에 이후에는 제품 몇 가지를 추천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먼저 가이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그래픽카드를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픽카드는 해상도와 직관되는 부분일 뿐만 아니라 또 고주사율을 하기 위해서는 역시 좋은 그래픽카드가 필요합니다. 다시 말하면 좋은 그래픽카드를 사용하고 있을수록 더 고사양의 모니터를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 될 수 있죠. RTX 3000번대 이상으로 사용하신다면 웬만한 게이밍 모니터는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4K급의 해상도에서 고주사율의 게이밍 모니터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래픽카드가 더 좋아야 옵션 타협 없이 아주 원활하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FHD급을 가장 많이 추천해 드릴 예정인데, FHD급은 이 그래픽카드의 영향을 제일 적게 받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분들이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제품 가격대도 많이 낮아지기 때문에 가장 많이 분포하고 있는 게 이 FHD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점 제일 먼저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크기와 패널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패널은 IPS 패널을 추천드립니다. 가장 대중적인 패널일 뿐만 아니라 퀄리티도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애용하고 계시는 게 이 IPS 패널이거든요. 그 외에 뭐 VA 패널도 있고 TN 패널도 있지만 사실 이 패널들은 좀 더 특수한 목적이 강하기 때문에 IPS 패널이 가장 가성비가 좋고 더 높은 퀄리티를 뽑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크기는 27인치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32인치 같은 경우에 너무 커서 한눈에 잘 들어오지 않고, 24인치는 게임할 때 좋겠지만 그 외에 다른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너무 좀 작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딱 중간에 있는 27인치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가장 활용도가 높고 게임하기에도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27인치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주사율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사율은 어떤 게임을 하냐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사실 높은 주사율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낮은 주사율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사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많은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주로 하시는 게임이 FPS 게임이나 레이싱 게임 같은 장면 전환이 굉장히 빠른 게 많다라고 하신다면은 주사율이 높은 게 훨씬 더 부드럽고 끊김없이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시는 게임을 고려하셔서 주사율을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사율이 높을수록 눈의 피로도도 낮기 때문에 장시간 동안 게임하실 목적이 있으신 분들 역시 주사율이 높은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 피벗이나 swivel, C타입 연결 등 다양한 기능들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먼저 고려하신 다음에 이 나머지 부수적인 것들을 생각하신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이 세 가지에 맞게끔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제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FPS 같이 장면 전환이 빠른 게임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모니터 추천드리겠습니다. 장면 전환이 빠른 게임 할 땐 어떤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바로 주사율이 높을수록 좋다고 말씀드렸죠. 주사율이 높으면서도 가성비도 괜찮은 제품 4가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한성 컴퓨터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한성 컴퓨터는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제품이 될 텐데요. 주사율은 144에 27인치 크기, 그리고 화질 자체도 준수해서 만족도가 높은 모니터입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와 모니터의 지연율을 줄여주는 싱크 기능도 제조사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가성비 측면에서 정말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무결점 제품도 있기 때문에 이 링크도 같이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MSI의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MSI 역시 가성비가 아주 아주 좋은 제품인데요. 먼저 최대 주사율은 170으로 144보다 더 부드러운 움직임을 경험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싱크 기능도 모두 지원하며 불량화소 점검까지 마친 무결점 정책이 반영된 모니터입니다. 물론 한성 모니터보단 2만원 정도 비싸지만 무결점 정책 반영에 최대 주사율이 더 높다, 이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어떻게 보면 MSI 모니터가 더 가성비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모니터가 바로 이 MSI의 게이밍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필립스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필립스는 다른 제품보다 좀 가격이 있는 편이지만 일단 최대 주사율은 165Hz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틸트와 swivel까지 되기 때문에 자유로운 회전도 가능하고 싱크 기능 지원 당연히 되고요. 색감도 아주 뛰어나서 단순하게 게임용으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영상 시청 등 컨텐츠 소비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적합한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역시 무결점 정책이 반영된 모니터이기 때문에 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는 모니터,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LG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LG는 다른 모니터들에 비해 확실히 가격이 있는 편이라서 가성비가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품 퀄리티가 좋고 신뢰도도 높고 HDR도 지원하기 때문에 고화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다른 브랜드에 비해 AS 서비스가 가장 확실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화질도 좋고 확실한 AS 서비스까지 고려한다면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나쁘다가 아니라 오히려 가성비가 정말 좋다라고 생각하셔도 좋거든요. 만약 AS가 걱정되시는 분들이라면 이 LG 모니터가 가장 현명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고해상도 게임을 주로 하는 분들을 위한 모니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런 모니터들은 사실 주사율보다는 해상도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높은 해상도에 높은 주사율을 동시에 보여주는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워낙 높기 때문에 가성비 라인에서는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만약에 고해상도 위주로 하신다고 하시면 이 주사율을 조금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거기에 가격을 조금 더 생각하신다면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역시 한성 컴퓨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성 컴퓨터 모니터 같은 경우는 역시 가성비가 뛰어나죠. 먼저 2K 해상도에 144Hz 주사율까지 있어서 FPS 같이 화면 전환이 빠른 게임뿐만 아니라 스팀 게임 같이 고화질로 해야 더 재밌는 게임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 게이밍 모니터에 들어가면 좋은 싱크 기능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틸트 기능, swivel 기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격을 생각하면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필립스 무결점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이 모니터 역시 가격 대비 정말 가성비가 좋은 모니터거든요. 먼저 화질이 정말 좋습니다. IPS 패널 중에서도 상위 패널로 속하는 AHIPS 패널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뛰어난 화질과 색 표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해상도에서 게임을 플레이해야 되는 경우에서도 아주 아주 뛰어난 퀄리티를 경험할 수 있게 되겠고요. 해상도는 2K에 무결점 정책까지 반영이 되어 있어서 화질뿐만 아니라 신뢰도까지 더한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주사율이 75인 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지만 화질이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이 필립스 모니터가 더 좋은 모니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이수스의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수스 터프 시리즈는 에이수스에서 출시하는 게이밍 라인답게 먼저 주사율이 170Hz가 됩니다. 게다가 해상도는 2K, FPS 게임, 고해상도 게임 가릴 것 없이 어떤 게임을 하든 최고의 퀄리티를 경험할 수 있는 모니터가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색 재현율도 좋고 화질적인 측면에서도 아주 우수한 제품입니다. G-Sync나 Adaptive Sync 기능 지원이 되니까 어떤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든 상관없이 이 싱크 기능을 모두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게이밍 모니터 군으로 생각했을 때 어쩌면 가성비 측면에서 가장 완벽한 모니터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크로스오버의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제품들은 16:9 비율의 일반적인 모니터였다고 한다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21:9로 울트라 와이드 제품군에 속하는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울트라 와이드는 이제 컨텐츠 시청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좋고 작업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로로 긴 모니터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레이싱 게임이나 많은 것들을 봐야 더 몰입감이 있는 게임에서 사용하실 때 훨씬 더 좋은 경험을 줄 수 있고요. 패널 같은 경우는 아이스 패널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IPS 블랙 패널이 들어가서 더 선명한 화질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2K급 해상도의 선명한 색감, 그리고 다양한 싱크 기능까지 지원되고 C타입까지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노트북의 서브 모니터로서 활용할 수도 있어서 활용도 측면에서는 가장 높은 모니터가 될 수 있겠습니다. 물론 그만큼 가격대가 좀 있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두루두루 여러 분야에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에게 게이밍 모니터 가이드와 함께 몇 가지 제품들도 추천드렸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제품이 정말 좋다, 이 제품 꼭 사세요 이런 건 아니지만 가격 대비 정말 성능이 좋은 제품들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고요. 상품평 자체도 높은 제품들 위주로 추천드렸기 때문에 구매하셔서 사용하신다면 충분히 만족하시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드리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잼이었습니다.